안녕하세요. 옥이보살입니다. 2021년 신축년 7월달 운세 돼지분들 대박이야 대박이야. 하반기를 이제 앞두고 대박이야. 이사를 했든지 이직을 했다든지 새로운 개업을 했다든지 새로운 연인을 만나든지 무엇을든 새로운 시작점이 7월달인 것 같습니다. 이 대박 조짐이 보이시는 분들이에요. 이 돼지분들. 39살의 계생분들 무조건 아홉수라고 나쁘지 않다고 했죠. 궁뎅이가 들썩들썩입니다. 왠지 욕심이 많이 생기는 달이라 볼 수 있습니다. 과감하게 움직여볼까? 하고 움직이시는 것이 많이 보입니다. 진짜 참다 참다 안 돼가지고 언제 한번 이래 이동도 한번 해볼까? 언제 이렇게 한번 변화를 한번 해볼까? 또 많이 생각을 하시다가 크고만 움직이시는 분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. 병동, 이동, 이직 좋아요. 저달에 직장인들 궁뎅이 붙이고 딱 있으라 했죠. 근데 이달에는 움직여도 됩니다. 새로운 것을 변화를 할까 하시는 분들 이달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변화해서 내운이 좋은 쪽으로 바뀔 수 있어요. 왜 순환이라고 하죠. 안 좋았던 것들을 좀 털어버리고 좋은 운으로 또 바뀔 수도 있는 게 또 새로운 변화겠죠. 나하고의 또 새로운 마음이 또 가짐도 되고 새로운 터전, 새로운 사업 또는 새로운 아이템 등으로 갈아타게 되는 상황도 볼 수 있으며 좀 잘 계획을 세워서 문서 확인 필수 해서 움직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돼지 완전히 물 만났어요. 때 만났는 것 같아요. 새로운 변화에 많아지는 달이라가 사부인은 움직일수록 머니가 오케이. 들어오는 재물이 많으면 확장 이전 괜찮아요. 문서운이 같이 움직이니 뭐 절중 뭐 근데 움직인다고 막 팍팍팍팍 하시면 안 되고요. 좀 절중 좀 필요하시고 서로 공유했던 이런 것에도 좀 의문이 있겠답니다. 오늘따라 얼굴이 왜 이렇게 간지러운지. 투자는 한 방에 팍 하는 투자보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반복 투자가 오케이 더 좋을 것 같고요. 간첩 투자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취직운은 있겠다. 뭐 지방으로 뭐 이래 취직운도 보이고요. 뭐 좀 내가 좀 타 지역에서도 뭐 이래 지방이나 뭐 타 지역이랑 똑같죠, 그죠? 그런 것이 보입니다. 시험운은 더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뭐 올해는 내한테 받쳐주는 운이라 보니까 이달에는 더 새로운 것에 더 하고 또 새로운 것이 아니라도 또 내가 변화를 또 움직여 볼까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. 뭐 한번 움직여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
자식에게 지출이 좀 생길 수 있는 달이고요. 그리고 애정은 좋으며 이성은 또 이달은 별로예요. 그리고 사소한 부분에서 오해와 시비구설이 생길 수 있으니 좀 조심하시고요. 계절인 만큼 물가는 좀 조심하시고, 그리고 또 나이는 젊은데 뼈마디는 왜 이리 아픈지, 뼈마디 뭐 관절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, 또 몸이 꼭 종합병원 같아요. 다른 거는 별로 나쁜 거는 별로 안 보입니다. 근데 무리하고 좀 내가 이런 거는 너무 과하게만 안 하시면 상당히 행복한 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51살의 신해생분들 하반기를 준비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. 7월달에 새로운 출발, 뭐 기회, 뭐 사업인은 사업에서 장사에서 들어오는 재물이 생기면 괜찮다고 하는 거죠. 뭐 내가 장사해서 이문이 생기고 한다는 것이죠. 재물의 변동이 보입니다. 내가 계약성사나 새로운 확장, 뭐 새로운 투자하는 것에 뭐 또 재미도 있겠고, 뭐 이런 것에서 입문도 볼 수도 있습니다. 답답했던 일로 순조롭게 해결돼 가는 모습이 보이고요. 재물은 나를 따르다, 따르라. 재물아 온나. 이게 아니고 재물이 막 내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운이 괜찮다는 거예요. 특히 문서운이 좋습니다. 문서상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이 보이면 금전이 상승하는 것도 보입니다. 완전 이거 완전 대박이네. 조심할 것은 대인관계와 이런 부분에서 좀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이성관계 좀 조심하시고, 이성관계에서 또 문제가 발생해서 또 머리털 다 뽑히고 난리 날 것 같아요. 좀 조심하세요. 그리고 직장인은 궁뎅이를 붙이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달에는 좀 뒤로 뒤로 가서 하반기 좀 훨씬 가서 좀 움직이시면 그래도 내가 뭐 승진도 하고 또 명예도 얻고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. 노력의 인정에 인센티브가 뭐 생길 수도 있어요. 투자했던 곳이나 목돈 주식에 현재수 금전이 들어올 수 있겠으며, 뭐 될 수 있으면 투자는 무리한 거는 하시면 안 되고요. 조금씩 조금씩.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사람들한테 말 한마디라도 좀 따뜻하게 해주시고, 내가 택 신경질난다고 택택하면 이게 오해를 해서 구설도 생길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고요. 구직운도 보이고 취직운도 보입니다. 문서관계에 꼼꼼하게 필수. 금전거래 너. 무리한 투자는 너. 그리고 건강은 이래 보니까 속 이런 게, 속쓰림 뭐 이런 게 보이시고요. 뭐 또 여자분들은 이제 부인병, 뭐 유방, 뭐 갑상선, 그리고 뭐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뭐 관절, 허리, 다리, 요런 것이 보이고요. 사고는 교통접촉사고가 좀 비고, 좀 요런 것이 보이니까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가족관계는 니는 니 나는 나 같은데 조금 이달에는 조금 좋아 보입니다. 이거 머니가 조금 들어오니까 기분도 좋은가 좀 조용합니다. 자식의 기분 소식이 있고요. 뭐 이렇게 조심하시고 뭐 이렇게 뭐 좀 이동 변동 판단 잘해서 움직이시면 이달에 하반기까지 쭉 올라가는 대박의 돼지분들 같습니다. 63살의 기회센 분들, 저 달에 몸 건강이 필수라 했잖아요. 내가 가감하게 움직이는 달입니다. 나도 모르게 막 이 마음 자체가 막 뿌듯하게 막 사고 치는 거 아니야? 이거 좀 조심해야 돼. 좀 이달은 문서 변경도 괜찮아 보입니다. 하반기를 잡고 저 달에 이어 이 운이 좋아지고 있으니 나를 받쳐주는 달인 것 같습니다. 생각지 않은 곳에서 좋은 일들이 하나 둘씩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뭐 자식의 경사, 뭐 자식의 뭐 내 집 마련을 한다든가, 자식의 뭐 또 이 어려운 경기에 뭐 또 창업을 한다든가 이런 좋은 소리 듣고 뭐 생각지도 않은 뭐 어디에서 또 뭐 머니가 또 들어와서 그렇다, 뭐 또 자손을 낳아서 좋은 소식 뭐 이런 등등 있잖아요. 여러 소리들이 이달에는 좀 받쳐주는 것 같습니다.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뭐 따로 따로 좋은 일도 있어요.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일에 성과가 있는 달이라 볼 수 있으며 사업이나 영업에 있어 생각 외에 뭐 큰 이문도 뭐 아니지만 뭐 소솔하게 재미가 있고 협력 제의가 들어올 수 있으니 내 사업이나 새로운 발복의 상승에 이 발자취가 보입니다. 기다리고 기다리던 나의 것을 만들 수 있는 달도 되고요. 그러니까 뭐 이런 문서관계에서 내 집 마련이나 뭐 내가 저런 거를 뭘 하나 하고 싶었는데 못 했는 거 또 우연찮게 또 연법으로 해서 잡을 수도 있는 기회도 있답니다. 투자는 무리하면 안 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창업도 오케이. 도전하시는 것도 오케이. 직장인은 궁디기 딱 붙이고 있는 것이 보이고 동료와 합하는 것이 보입니다. 그리고 뭐 부서 이동도 보이니까 뭐 어디 뭐 출장 가고 이런 건 아니고 부서 이동만 이래 좀 보이니까 좋고요. 솔로 분들은 도움이 되는 분을 만날 수 있고요. 그리고 부부는 니는 니 나는 나라도 그래도 된장찌개 부글부글 끓여서 김치하고 밥이라도 차려주는 와이프가 등들이라도 끌고주는 편이니까 좋지요. 자식으로 좀 지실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투자하시는 것도 좀 좋아 보입니다. 근데 무리는 하지 말아 하잖아요. 그 문서상의 학위는 필수, 건강, 뭐 이 기관지, 뭐 이런 천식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하고 좀 이 장이 안 좋으시는가 요런 거 좀 조심하시고, 요런 것만 좀 조심하시고 하면은 행복한 7월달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옥이보살이었습니다.